아, 여기는 뭐 집들도 좋고 차가 바뀌셨던데. <laughs> 빚내서 샀습니다. 아, 여기는 미미네 공방. 성함이 미미란. 어우, 어우 깜짝아. 아유, 안녕하십니까. 자, 생활문화 늦깎이 김길주가 간다 시즌 투. 오늘은 미미를 찾아서 미미네 공방 오은정 선생님과 함께 자리를 했습니다. 어서 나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궁금했습니다. 예, 모든 공방에는 다 이름이 얽힌 사연들이 있더라고요. 물론 미미네 공방이라고 지은 이유가 있겠죠.
제가 이름을 개명을 했었는데 미란이었는데 이제 이름을 조금 바꾸고 싶어서 아, 미가 한문이 아름다울 미를 썼었거든요.
그래요? 어, 예. 네네네.
그래서 제가 아름다워지고 싶어서 <laughs> 미자를 써가지고 이제 미미를 했었거든요.
아, 아니 뭐 충분히. 어.
미미네 공방.
자, 그렇다면 미미네 공방을 한마디로 설명한다면 어떤 곳인가요?
미미네 공방은 여러 가지 클래스를 한 번에 배울 수 있는 종합 선물 세트 같은 그런 공방?
음,
클래스가 조금 많아요.
네.
그래서 미니어처도 있고 스칸디아모스도 있고 캔들도 있고 비누도 있고 레진도 있고 뭐 이렇게 다양하게 몇 가지가 있고 선생님들께서 좀 계십니다.
그렇.
어, 공유 공방처럼 이제 서로 이렇게 구역을 조금 나눠서 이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아, 아, 그러니까 선생님의 그러면 분야는
네, 저는 미니어처랑 스칸디아모스.
시민 운영자분들 중에 공유 공방을 운영하시는 분은 제가 처음 뵙는 것 같아요. 적은 돈으로 시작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수강생분들 입장에서 선택의 폭이 넓어지는 거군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공방으로서의 미니어처는 어떤 것인지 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이런 나무 키트 같은 경우에는 키트를 사서 물감으로 이제 색칠을 하고 목공풀만 있으면 어느 정도 완성작이 나오는데 이제 푸드 미니어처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은 재료가 필요하거든요.
음, 음, 네네. 네네. 음,
그래서 공방에서 수업을 하실 때는 거의 푸드 미니어처 쪽으로.
음, 네. 그러니까 인기가 좋군요.
네.
공방 운영을 삼 년 전에 시작을 하셨다고 하셨어요.
네.
뭐 특별한 역시 계기가 있었겠죠? 그렇죠. 네네.
결혼을 하고 나서는 챙겨야 될 것도 많고 하다 보니까 제 삶의 시간이 없더라고요.
네. 그렇죠. 예. 음.
계속 미니어처를 그때도 만들긴 했었는데 아이들이 어느 정도 크고 나니까 아, 이거를 내가 한번 차려보면 좋겠다 싶어서.
음. 네네. 어, 취미로 하시던 일을 아, 일로서 한번 해보자.
네, 맞아요.
음, 어린 시절을 가평에서 보내셨다고요?
아, 네.
예, 결혼을 하시고 화성으로. 근데 왜 화성에다가
화성이요? 아, 화성에 모델하우스를 보러 갔는데 너무 집이 좋은 거예요.
공방을 차리셨을까요? 예, 예.
그래서 어머! 성격이 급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사인을 해버린 거야.
아, 한성격 하시는 그 이유가 어린 시절에 운동을 하셨답니다. 어떤 운동인지 좀 소개해 주시죠.
아, 제가 유도를 참...
유도, <laughs> 유도. 그럼 선수 생활을 하신,
아, 대회는 두 번 정도 나갔었는데, 예, 제가 워낙 헤비급이어서.
아, 대회까지 나가셨, 이셨다고요?
<laughs> 네. 팔십 킬로그램급이었는데 그때 헤비급이어서 그냥 특정한 기술이 없어도 기술 잡고 <laughs> 뒤에 발만 걸어 삥!
나, 어, 그럼 나 다리를 걸어. 어? 어, 막어?
<laughs>
이건 네 다리 아니야?
딱 잡아 그냥. 이 사람 뭐, 뭐, 네 사람 아니야? 어?
실례지만 지금 체중 여쭤봐도 돼요?
네?
네.
오십일 킬로그램. 아, 제가 충격받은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네. 아, 그거 얘기해 주세요.
그 중학교 때인데 지나가면서 아, 저 돼지 삐리리리리리 이렇게 그 말을 듣자마자 그날부터 오이만 먹었어요.
네네. 체격, 체격을 보고
삼 개월 동안.
중학교 때 나쁜 친구에게 지금 한 말씀 한번 해주시죠.
네. 아, 네.
저 여기 카메라.
너, 너나 잘해라.
저는 제 주변에 비혼주의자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근데 우리 오은정 선생님도 과거에는 비혼주의자셨다고.
네.
왜?
결혼은 굳이 그냥 행복한 사람이랑 오래 연애를 하는 걸 추구를 했었어요.
음, 예. 그러면 결혼을 하시게 된 계기도 있으셨겠죠?
<laughs> 면접을 보러 갔는데 밥솥 판매 사원을 뽑는다고 해서 어!
아.
나랑 잘 맞네! 이러고. 근데 그 면접관이 이제 저희 신랑이었어요.
<laughs> 어떤 점이 그렇게 좋으셔서?
아, 굉장히 나쁜 남자예요.
네.
안 챙겨줘요. 근데 단둘이 있을 때는 되게 가정적이고 남들이랑 있을 때는 되게 도시 남자예요.
음. 이중인격?
이중. <laughs> 아, 침 나와.
<laughs> 아니, 그 몇 살 때 결혼하신 거예요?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제 비혼주의자였는데 고, 고삼 때 살짝 살짝 어떻게 맛이 살짝 이렇게 가, 살을 너무 빼서
비혼주의자가 고삼 때? 그래, 아이는 언제 낳으셨어요? 결혼하신 지 얼마 만에?
어 바로 생겼어요.
자녀들은 어떻게 되세요?
아, 자녀는 세 명입니다. 컷해주세요. <laughs>
자, 선생님의 꿈이 굉장히 이채롭습니다. 아주 구체적이시고 명확하네요. 꿈이?
전 건물주가 되고 싶습니다.
예. 예. 이유가 있나요?
건물에 이런 클래스들이 많이 있으면 같이 시너지 효과를 굉장히 키우면 그게 하나의 백화점이 될 것 같은 거예요.
네. 어, 음, 음, 그 꿈이 꼭 이루어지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어, 생활시장 화인에 대해서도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음, 올해 이제 신규 시민 운영자로 들어오셨는데, 어, 어떠신가요?
아, 네.
실제로 생활시장 화인 시민 운영자로 참여를 해보시니.
뭔가 외딴섬 같은 기분이 들 수도 있거든요.
음,
화인을 통해서 아, 이런 공예도 있었구나, 아, 이런 선생님도 계셨구나, 이런 대표님도 계셨구나, 이제 이런 걸 많이 깨닫게 된 것 같습니다.
음, 그 어떤 계기로 들어오시게 되셨어요?
공고를 받습니다. 아, 공고요.
공고를 봤을 때 느낌이 어떠셨어요?
유레카였어요. 아, 사실 너무 되고 싶어서 매일 기도를 했어요.
네네. 아이고.
노래도 잘하세요, 심지어?
노래요?
얘기가 나오면 또 들어봐야 되거든요. 반주를 또 한, 한 소, 한 소절만, 하이라이트 부분만 한번 볼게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잔인함! 자, 이쯤에서 우리 생활문화 늦깎이 김길주가 간다! 공식 질문. 화성시 생활시장 화인에 바란다.
코로나여서 자주 뵐 수 없는 게 굉장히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그렇죠.
프리마켓도 나가고 같이 재능기부도 나가고 같이 소통도 하고 했으면 좋겠는데 이제 그게 조금 어렵다 보니까 그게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이런 코로나 때문에.
우리 코로나 다 같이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예, 코로나가 극복이 되면, 우리가 코로나 이기고 나면 아마 그런 기회들이 많아질 거고, 그때는 선생님 노래도 한번 들어볼 수 있겠죠?
음, 네. 그냥 라이브로 나오지 않...
제가 듣기로는 오늘 체험 대신에 고생하는 저를 위해서 술상을 준비하셨다고요?
아, 네.
그럼 뭐 체험하면서 얘기를 나눠보죠, 뭐.
아, 네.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럼 술상 한번 어디 받아볼까요? 자, 술상 입장이요. 자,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따다다다다. <laughs>
다다다다. 뭐가 근데 없는데요, 선생님? 어? 아!
정말 열심히 만들었어요. 오늘 꼭두 새벽부터 나와가지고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예, 그렇군요.
점심을 안 드셨다니까 눈으로 많이 배부르게.
자, 신개념 생활문화 버라이어티 예능 쇼! 생활문화 늦깎이 김길주가 간다! 오늘은 미미네 공방 오은정 선생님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제가 이제 아, 술상을 봐주신다고 그래서 <laughs> 옛말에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 없다.
아,
<laughs> 정말 먹을 수는 없는, 하지만 정성은 가득한.
네. 네.
자, 요거를 이제 그러면 제가 체험을 하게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음, 네.
처음은요. 어, 국물을 좋아하세요? 계란찜을 좋아하세요?
어, 전 국물 팝니다.
아, 그, 그러면 된장찌개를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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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알겠습니다. 음, 뚝배기.
뚝배기예요.
오,
이 된장찌개는 제가 끓여보니까 확실히 또 뚝배기에 끓여야 그죠?
그렇죠, 그렇죠.
막 제일 먼저 고기를 썰어 주셔야 돼요. 손 안 다치시게.
음, 네네. 네네. 좀 전 만만하게 봤거든요, 솔직히. 오늘 좀 퇴근 일찍 하겠구나 그랬는데,
그죠? 아유, 대리님께서 꼭 이걸로 해달라고 하셔서.
그쵸?
네.
절대 쉬운 건 안 시키더라고요.
아,
요, 요 정도 크기면 되나요? 네.
오, 너무 잘하시는데요? 그 다음에 된장찌개의 또 핵심이 뭘까요? 전 두부를 좋아하거든요.
두부, 두부. 그렇죠, 그렇죠. 두부.
집에서 드시는 두부 모양을 잘 생각해 보시고 그 모양대로 썰어 주시면 돼요.
그래요?
두부 완성됐습니다.
네. 뭔가 음 각각 다 달라요.
이게 근데 소재가 뭐예요?
폭신폭신한 건 천사점토랑, 그 다음에 점토를 만져보면 딱딱한 점토가 있어요.
네, 네네, 네네.
딱딱한 점토는 미니어처 플라스틱 점토를 쓰고요.
플라스틱 점토,
그 다음에 천사점토보다 조금 말캉말캉하다 하는 거는 미니어처 수지 점토를 써요.
수지 점토.
네. 이번에 파를 썰어 볼 건데 파는 정말 얇거든요.
네. 아, 파. 그렇죠. 파 중요하죠. 얇게. 예.
그래서 얘는 손을 다치실 수 있으니까 가위로.
아, 아, 네네네네.
음.
어.
어, 저희 이러다가 음식 씨에프 들어오겠어요.
선생님, 제가 작년에 열 편을 찍었지만 씨에프는 단 한 건도 들어오지 않았답니다.
네. 어! 어!
<laughs> 아니, 씨에프를 만약에 찍는다 그러면 어떤 음식?
당연히 술은 안 되겠죠?
보통 아이돌들이 많이 하잖아요.
이제 됐어요.
아, 요 정도면 되나요?
네, 이제 국물을 만드실 거예요. 된장찌개 국물을 만들 때는 이제 레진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유브이 레진을 써요.
음, 유브이. 네.
그래서 여기서 국물을 만든 다음에 이 기계로 들어가면 이렇게 바로 굳어요.
음, 네. 어, 아, 이게 굳히는 기계예요?
네.
아. 이 모형인데 만들면서 침이 넘어가는 건 또?
된장색을 내는 데 쓰는 거예요.
음,
잘 섞어보세요.
음, 이게 색깔이 골고루 퍼지게.
네, 그 다음에 이 만든 재료를 다 넣어주세요.
네네. 아,
그냥 쿨하게 넣어주시고, 네, 잘 섞어주세요.
파, 두부를.
그러니까 우선 부어볼게요.
예. 이 안에 뭐가 채워져 있는데요?
그릇 안이 너무 넓기 때문에 레진의 양을 조금 줄이기 위해서
음, 음.
어, 거의 청국장 수준이 됐네요.
청국장 저 굉장히 좋아해요.
이제 기계에 들어가요.
네. 네. 네.
자, 그 다음에 어, 대한민국 사람은 이제 밥힘이라 하죠.
밥, 밥.
밥힘. 내가 먹을 수 있을 만한.
딱 밥처럼 생겼네요. 그죠?
얘는 폼클레이예요.
폼클레이.
네.
제가 먹을 만큼 욕심껏
지금 청국장도 엄청 잘 끓고 있어요.
보글보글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아요, 선생님.
아, 그죠?
예. 갓 지은 밥에 청국장까지.
오, 이천 쌀밥인가요?
화성시에도 좋은 쌀들이 많으니까.
아, 화성시. 아, 팀장님은 김장을 담가 보셨나요?
네. 네네.
이제 팀장님 집은 어떤 깍두기 모양이죠?
저희는 화성식이죠. 알겠습니다.
이렇게 네모 썰기, 아까 두부 썰듯이.
네모썰기. 화성은 인구가 급성장하고 있는 그런 도시, 젊은 도시잖아요.
네. 아, 네.
그런 걸 반영해서 화성식 깍두기는 조금 덩어리가 좀 지게. 화성식 모양이 이렇게, 이렇게 약간 네모 모양.
요 물을 담아주세요. 네.
예. 정말 침이 넘어가요.
그죠?
네, 계속.
헉, 근데 정말 신기하게 고춧가루 표현제를 넣으면 어?
네. 우와.
또 김치가 되네? 막.
음. 네.
그래서 아크릴 물감을 살짝 찍어보세요.
저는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한 번만 더 버무려주세요.
밴댕이라. 네.
이제 계란찜을 만들어 볼 건데, 계란찜은 그죠, 소주 안주죠.
아, 계란찜 좋죠. 예.
아, 저희는 교육방송을 지향합니다.
어, 예.
술 얘기를 너무 해서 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어, 계란찜을 할 때는 점토가 들어가요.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점토에 계란 옷을 입힌 다음에 레진을 부어서 굳혀줄 거예요.
음. 네네. 음.
음, 계란찜이 이 정도면 되겠다.
어, 얘는 조금,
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아, 예, 예. 정말 그 계란 노른자 같은 느낌이.
이게 이제 파를 좀 넣고, 어우, 맛있겠네요.
아, 네. 음.
어휴, 배고프네.
자,
훌륭합니다.
또 레인지에 들어갑니다.
네.
원래 진짜 이름은 뭐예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아, 예, 예.
네, 이제 맥주를 만들어 볼게요.
예, 나왔어요.
지금 저는 항상 푸드 미니어처를 만들기 전에 그 음식을 먼저 사요.
음.
그래서 최대한 그 색에 비슷하게 맞추려고 하거든요.
음. 아.
어떤 맥주를
아, 그걸 생각을 안, 테라인데.
거예요. 처음에 이 노란색을 완전 콕 찍어야 돼요. 네.
연하니까, 그죠? 아, 요 정도면 색깔이 나네요.
네. 어떤 거요? 어. 자, 그러면 그 상태에서 맥주를 부어볼게요. 거품이 들어가야 되니까 위에 살짝, 네, 맥주 거품을 만들어 볼게요.
아, 그 자리는 좀 남기고. 아, 예.
자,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얘를 이렇게 떠서 올리는 거예요.
음, 자연스럽게.
소주는
소주는 쉬울 것 같아요. 근데 선생님, 이 잔이 이 밥그릇 크기인데요?
또 이, 아, 이게 <laughs> 소주는 글라스죠.
<laughs>
쌈장을 이제 만들어.
쌈장,
기본 톱밥에
톱밥에. 음, 음.
이게
네모난 데가 제일 어울리긴 한데.
아, 제가 하나만 준비한 거 어떻게 딱 걸렸지?
아, 아, 불판.
마지막인 네, 삼겹살이랑 버섯이랑 이제 해보겠습니다.
음. 이게 이제 전기구이네요, 그죠?
버너가 있어야 되는데 제가 미처 버너를 나무로 만들지 못하였어요.
음.
삼겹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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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빨간색 점토랑 하얀색 점토를 이용해서 요거를 약간 그라데이션을 주려고 얘를 이런 식으로 섞어줘요.
네. 네. 표현하는, 예. 오.
고기를 엄청 잘 다루시는데요?
아, 고기 좋아하죠. 예, 고기 좋죠.
아,
오, 그럴싸해. 우와.
와. 예. <laughs> 힘을 내세요. 걔를 움직이고 싶으면 움직이셔도 돼요. 하루 정도 걸려요.
아, 어, 맛있겠다.
오, 됐습니다.
반으로만 자를게요.
네, 반으로만 자르는 걸로.
어, 맛있겠다.
내가 원하는 위치에 붙여주시면 돼요.
숟가락, 숟가락은요?
아유. 우와, 완성됐어요.
우와!
너무 훌륭합니다.
아주 맛있게 생긴 상이 아, 완성이 됐네요. 아, 정말 만드는 내내 음, 침이 꽉꽉 넘어갔었어요. 예, 예. 아우, 한 입에 그냥, 어? 구독, 좋아요. 아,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되게 걱정스러웠거든요. 오늘 너무 편안하게 잘 촬영했습니다. 울렁증이 없이. 이제 최종 목표가 정해져 있으니까 아, 지금 코로나 시국에 이게 뭐 하는 건가 싶기도 하다가도 저는 목표가 있다 보니까 더 이악 물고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많이 보고 배우고 느낀 점은 많이 있었지만 제가 화인에 실질적으로 많은 도움이 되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조금 더 화인도 더 커지고 저도 더 열심히 노력을 해서 화인 시장에 제가 더 뭔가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고생하는 부분도 나와야 되는데.
어떡하지? 나 오늘 너무 재밌었는데. <laughs> 음, 제가 보기에는 아까 그 선생님도 저한테 십 점 만점에 십일 점을 주셨거든요. 제가 보기에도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예, 저희 사업의 가장 핵심적인 분들이고 좋은 그런 공예 문화, 생활 문화가 많이 많이 전파됐으면 좋겠기 때문에 그런 역할을 톡톡 해주시는 분들, 그러니까 저희 생활시장 화인에 있어서는 정말 그야말로 소울메이트가 맞다고 저는 지금도 생각을 합니다. 오늘 즐겁고 유쾌했습니다. 안 힘들어서 어떡하지? <laughs> 오늘 어떻게 내내 좀 어떠셨어요?
너무 떨어서 네, 많이 걱정했는데 지금도 너무 많이 떨려요.
네, 떠셨다고요? 예,
근데 네.
지금도요?